봤습니다.
그냥 쭉 밀고 나가네요. RPM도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가는 것 같아요 지금.
RPM은
근데 뭐 걸리는 게 없네요. 원래 제가 이제 악셀을 세게 안 밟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살살 밟았는데 쭉 치고 올라가요.
예.
악셀 놨는데도 그냥 올라가네요.
악셀 났습니까?
아까 RPM 보고 있으니까 아, 변속됐구나.
와. 맞아요, 맞아요.
그냥 그대로 올라가요. 뭔가 걸리는 게 없어요. 지금 고속도로 타면 얼마나 더 올라갈까 저 기대돼요 지금 솔직히.
지금 굉장히 기대되죠? 안녕하세요. 션킴모터스 크락션입니다. 요즘 굉장히 핫하죠. 기아에서 픽업 차량으로서 나온 타스만 차량 으르렁터보 장착하러 오셨습니다. 타스만 차주님들이 으르렁터보 방문해 주시는 이유는 거의 대부분 연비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고속에서 고RPM으로 많이 친다. RPM이 많이 치니까 연비는 좀 많이 안 나올 수밖에 없겠죠. 뭐 100km 이상 고속 주행을 하더라도 미션 자체는 8단 미션인데 6단까지 밖에 못 쓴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십니다. 이 차는 그냥 우리가 뭐 세단처럼 이렇게 안락한 차가 아니고 힘을 써야 되고, 카라반을 끈다든가 트레일러를 끈다든가 아니면 캠핑을 간다든가 오프로드를 간다든가, 타이어부터 AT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부터 이 차는 명확하게 이러이러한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라. 하지만 오, 신차가 나왔어. 오, 차 겁나 멋있어. 오, 나 이 차 타고 싶어. 차를 다 바꿨어. 연비가 생각보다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body up 돼 있지, AT 타이어 꼽혀 있지, 고RPM 계속 쓰지, 힘을 써라고 나온 차인데 연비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 차주님도 생각보다 연비가 너무 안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주행 질감을 먼저 보시라고 했습니다. 주행 질감이 변해야 오르막길에 RPM을 들수록 글라이딩이 잘 되고 그런 게 변화가 돼야 연비는 올라갑니다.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연비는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충분히 설명드렸고 차주님과 같이 시운전 통해서 어떻게 차가 변하고 연비가 얼마만큼 나왔는데 얼마만큼 올라가는지 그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와, 타스만 너무 우람합니다. 솔직히 저도 한번 좀 타보고 싶은 그런 차 중에 하나인데, 제가 이런 좀 레저 활동 원래는 좀 즐겼거든요.
네.
아까 전에 캠핑도 좀 다니고 했다더라 아닙니까?
네.
저 바이크도 좀 예전에 좀 탔고.
네네.
아, 불만이 뭡니까?
우선 제일 1번이 연비입니다.
연비.
연비가 제일 1번이고, 그 다음에 약간 굼 뜨는 거.
꿈 뜨는 거.
네. 고속은.
RPM을 또 많이 쓴다 했다 아닙니까?
네.
고속으로 가도 8단, 고속으로 가도 8단이 안 올라간다더라고.
8단이 안 올라가요. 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수동으로 8단을 올려요. 그러면
기아비를 수동으로 맞춘다.
네, 수동이 맞추죠.
결국에는 이 차는 힘을 쓰는 오프로드를 가고 레저 활동을 좀 하고 뭐 그런 차로 세팅 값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타이어도 아신다 아닙니까?
네.
AT 타이어 꼽혀 있고 body up 되어 있고, 연비는 솔직히 포기하고 타야 되는 차지만 우리 차주님들은 오, 차 너무 멋있어, 간지나, 맞죠?
그쵸.
탔는데 연비가 안 나와, 속상해, 으르렁 터보가 해결해 줄까? 이런 분명히 기대는 있을 겁니다.
기대 조금 있죠.
차가 어떻게 변하는지 아까 충분히 설명드렸다 아닙니까?
네.
차가 어떻게 변하는지 먼저 확인해 보시고 연비는 또 얼마만큼 올라가는지 주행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해보겠습니다.
제로 세팅 한번 해보십시다.
제로 세팅. 네, 세팅했습니다.
이렇게 꾹 됐습니다.
네.
아까 똑같이 코스 한번 가보십시다. 으르렁터보 시공하기 전에 아까 잠깐 타봤습니다.
그냥 쭉 밀고 나가네요.
쭉 밀고 나가죠.
네.
이런 변화가 한 개 한 개 한 개씩 모여야 연비가 올라갑니다. 왜? 공기 저항을 없애주기 때문에, 공기를 과급시켜주고 배기 쪽에서 빨리 빼주기 때문에. 차
RPM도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가는 것 같아요, 지금.
RPM은
네. 원래 한 여기서 한 2000 정도까지는 올라갔는데 오르막이라서.
지금 살짝 오르막 구간이거든요.
네, 네. 근데 RPM도 많이 안 올라오고 지금.
RPM을 일단 충분히 보십시오. 아까 제가 뭐라 돼?
네.
우리 손님들은 트립 게이지에서 연비 트립 게이지를 보는데 저는 RPM만 봅니다.
네. RPM이 안 올라가요.
RPM이 안 올라가야 힘을 쓴단 말 아닙니까?
네.
연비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도 악셀 넣고 내리막길이니까 이럴 때 쑥 내보면 쭉쭉쭉 밀려가는 그 느낌이 들 겁니다.
네, 뭐 걸리는 게 없네요. 다.
없죠.
네.
굉장히 지금 느낌이 좋습니다.
오르막도 확실히 뭐가 달라요.
다르죠.
네.
뭔가 모르게
그냥 원래 제가 이제 악셀을 세게 안 밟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살살 밟았는데 쭉 치고 올라가요.
예, 치고 올라가죠.
네.
오케이. 이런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나중에 이제 시운전 해보시고 연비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차가 굉장히 좀 가볍지 않습니까?
네, 그냥 네.
가볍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차들은 아까 전에 뭐 카라반이나 뭐 트레일러나 아니면 캠핑 장비들을 좀 많이 싣고 그런 분들이 좀 오셨으면 좋겠어요. 카라반 한번 끌고 한번 가보십시오.
열심히 돈 벌어서 카라반 한 대 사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악셀 안 밟고 있는데도 그냥 뭔가 쭉 나가는 것 같은 느낌.
아, 지금 악셀 안 밟고 있습니까?
네.
쭉 밀고 가죠.
네. 악셀 안 밟고 있어요.
글라이딩이라고 하더라 아닙니까?
예.
유튜브에 보면 탄력이 빨리 안 죽어요. 쭉쭉쭉쭉 밀고 가요. 그러면 굳이 앞에 빨간 신호가 받쳤다. 그럼 계속 악셀 밟고 가다가 브레이크 꾹 밟을 필요가 없는 기라. 악셀만 놔버리면 쭉 밀려가니까.
맞습니다.
그런 걸 활용을 잘 하시면 연비는 굉장히 많이 올립니다. 우측으로 빠지겠습니다.
네. 지금 이 정도 탔는데도 4.3km 탔는데 9.5면 진짜 잘 나오고 있는 거야.
연비는 막 아직까지 안 봐도 됩니다.
안 봐도 되는데 이게 가요.
자꾸 눈이 가지. <laughs>
가요.
아직 섣부르고, 연비는 지금 이 연비보다는 우리 사장님이 출퇴근하실 때 연비에서 얼마만큼 올라가는 거야, 그게 제일 중요하다 아닙니까? 그런 연비가 중요하니까 나중에 충분히 테스트 해보시고. 예, 연비
근데 거의 지금 딱 이 구간 도는 게 비슷해요, 지금.
비슷합니까?
네. 이게 거리가 좀 있다는 것 뿐이지 운전하는 것도 지금 신호도 그렇고 다 비슷해요.
부산 공항로 같은 경우는 그래도 직선 도로 아닙니까?
예.
전부 직선 아닙니까?
완전 직선이죠. 쭉.
연비가 더 잘 나올 겁니다. 그러면 오르막 올라가실 때 느낌도 한번 보시고. 예.
지금 악셀 놨는데도 그냥 올라가네요.
악셀 놨습니까?
아까
와, 지금 변속되는데도 변속되는 느낌을 내가 거의 못 받을 정도입니다.
네, 못 느껴요, 지금요. 그냥 RPM 보고 있으니까, 아, 변속됐구나.
맞아요, 맞아요. 딱 그겁니다.
그냥 딱 그거네요, 지금. 네.
아까 전에는 변속될 때 약간 트, 트 그런 느낌은 났다 아닙니까?
네. 지금은 RPM 보니까 이제 걔 지금 거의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런 변속되는 느낌조차도 지금 받을 수가 없고, 악셀이 가볍고,
네, 엄청 가볍습니다.
RPM 덜 쓰는 건 뭐 당연한 거고, 이럴 때도 악셀 쭉 나고 있어요.
네. 지금 악셀 안 밟고 있습니다.
아, 안 밟고 있습니까?
네. 연비 보시면 <laughs> 악셀 안 밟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 연비는 많이 올리시겠다.
네.
뭐 쉐리 밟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제가 옆에 이 손잡이 있다 아닙니까?
네.
손잡이 꽉 잡고 내가 가는 경우도 있어요. 시운전 갈 때. 그런 분들은 뭐 크게 연비 신경을 안 쓰신다 하더라고, 대부분. 그런 이제 차의 이질감 때문에 오신다고 하는데,
또
우리 차주님 같은 경우는 예, 연비를 많이 올리시겠다.
다시 내려가는 겁니다. 네. 제가 나중에 부산 갈 때 연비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좀 찍어가지고 좀 보내주십시오.
네.
아까 전에 오실 때는 연비가 얼마나 나왔다 했지?
10 정도 나왔어요. 10 정도.
10, 딱 10 나왔습니까?
네.
오케이. 그러면 딱 비교가 되겠다, 맞지?
네, 비교됩니다.
테스트하는 구간 중에 제일 센 오르막이거든요.
네.
차 안 오지?
네. 아, 뭔가 엄청 조용해요, 지금.
굉장히 정숙하죠.
차가. 네.
심지어 지금 에어컨도 켜놨는데, 맞죠?
그러니까요. 시동 안 걸린 줄 알았어요.
일단 아까 전에 제가 중간 지점에서 정지했다가 다시 스타트 하더라 아닙니까?
네. 네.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출발.
그냥 그대로 올라가요. 뭔가 걸리는 게 없어요. 쭉 올라가요.
아까 전에 2700, 800까지 올라갔다 아닙니까?
네.
아까 그런 이야기 했다 아닙니까?
네.
2700, 800까지 올라간다 했는데 지금 해봐야 2300밖에 안 올라가네.
2300 그 정도.
이빠이 올라가네. 최고 지금 많이 올라간 게 2300까지 올라갔네.
네. 뭔가.
완전 달라졌다, 내 차가.
네, 완전 달라졌어요.
이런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짧은 구간 시운전했습니다. 8.3km에 시간은 11분 걸렸고, 예. 연비는 9.4km 나왔습니다.
엄청 잘 나온 거예요. 원래 이 정도면 잘 나와야 7, 8?
아까 전에 출근할 때 부산 그 공항로 말씀하신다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아까 전에 같이 처음 돌았을 때도 9.4 안 나왔어요. 7.3인가 4 나왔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 9.4면 연비가 2나 올라갔네요.
그렇죠. 처음에 아까 전에 시운전할 때는 7. 뭐 몇 킬로 나왔는데 7.3 정도.
네, 7.3 정도 나왔어요.
지금은 9.4가 나왔으니까 금방 1km 떨어졌고.
3. 네.
예. 연비 부분을 기대를 하셨는데
만족해요. 지금 고속도로 타면 얼마나 더 올라갈까 지금 기대돼요.
지금 굉장히 기대되죠.
지금 솔직하게.
차가 어떻게 변하던가요?
차가 엄청 정숙해지고 뭔가 이제 쭉 나가는 느낌, 걸리는 게 없고, 근데 RPM이 바뀌어요. RPM이 확실히 많이 내려가요.
RPM이 덜 쓰고 이런 변화가 일어나야 연비가 올라갑니다.
네, 덜 써요.
제가 이야기했던 거 똑같지? 예?
네.
일단은 다시 제로 세팅 하셔가지고 왔던 길 그대로 한번 찍고 가보십시오.
네. 찍고 간 다음에 도착한 다음에 제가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진 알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예.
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또 토요일인데 이렇게 장착도 해주시고 고맙습니다.
예. 예. 아이고, 멀리서 오셨는데 저희가 감사하지.
네.
사업도 번창하십시오.
네, 사장님 부탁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laughs> 차주님이 아이, 카메라 켜고 뭐 마이크까지 장착하고 있으니까 좀 뭐 긴장하셨나 봐요. 카메라 끄니까 아유, 긴장했습니다. <laughs> 근데 확실히 달라졌습니다라고 카메라 끄고 진솔하게 이야기하셨습니다. 방금 영상 촬영할 때하고 똑같습니다. 차는 이렇게 변합니다. 이렇게 변화가 되어야 연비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타스만 지금 저희 창원점에만 한 5대, 6대 이렇게 장착했거든요. 많은 분들이 똑같은 그런 니즈들을 가지고 계십니다. 연비, 그리고 약간의 굼뜸, 이런 차 저희가 깔끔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타스만 차주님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크락션 믿고 방문해 주십시오. 우리 차주님이 느끼는 그대로 타스만 다르다 했지? 다르다 했지?